안녕하세요. KIIP공도티비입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한국사회이해 오 단계 심화 과정인데요. 오늘은 제사 편 대한민국의 경제에 대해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어, 대한민국 경제는요, 이렇게 한국의 경제체제하고 금융과 자산관리, 기업과 근로자, 국민경제와 국제거래 이렇게 네 파트로 있거든요. 그래서 음, 차근차근 이제 하나씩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경제체제. 한국의 경제체제는 어떤 경제체제라고 했어요? 그렇죠. 시장경제체제라고 했죠. 그래서 한국은 이제 개인의 자유선택, 개인의 이제 자유선택이라든지 또는 어, 선택 중요하고, 그다음에 시장에서 가격을 어, 결정한다고 했잖아요. 이제 시장 겨-, 거래 이런 것도 사유재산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기가 자기 돈은 자기 거. 그래서 사유재산을 이제 어, 인정하는 거죠. 사유재산 인정하는 게 이게 시장경제예요. 반면에 무슨 경제? 반대는 계획경제죠. 계획경제. 계획경제는 어, 시장경제의 반대라고 했어요. 그래서 국가에서 통제하고 컨트롤하는 거죠. 어, 국가, 국가가 이제 통제하고 또, 음, 계획하는 거. 이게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계획경제를 많이 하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렇게 시장경제를 많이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시장경제예요. 그래서 시장경제에 대해서 옳은 것은 라고 했네요. 일 번 문제. 사유재산권을 어, 존중하는 경향이 강하다. 맞죠? 사유재산. 개인의 창의성, 크리에이티브한 게 발휘되기 어려운 편이다. 아니죠. 개인의 자유선택, 창의성은 다 시장경제죠. 대부분 경제적 선택이 국가의 목표에 따라, 국가의 목표에 따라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개인의 자유선택이죠. 주로 정부의 계획이나 통제 아래 경제 문제를 해결한다. 이제 정부의 계획이나 통제 아래는 아래에 되는 것은 계획경제라고 했죠. 계획경제. 그래서 어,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이 번. 다음 한국 헌법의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헌법. 음, 헌법 제십오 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직업 선택의 자유를 가진다. 그래서 이제 자유권 생각이 나죠. 자유권. 그리고 헌법 제십구 조 일 항에서 대한민국의 경제 질서는 개인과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 크리에이티브한 것을 존중함을 기본으로 한다. 헌법 제이십삼 조에는 모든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된다. 그래서 이거는 사유재산권이죠.
그래서 우리 한국은 그래서 헌법에서는 한국의 헌법에서는 뭘 무엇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은 어떤 어떤 체제다? 그렇죠. 어, 시장 경제다. 이거는 시장 경제 체제다라는 걸 어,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계획 경제가 아니고 사유재산권이 제한되는 거는 아니고 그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음을 어, 보여준다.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걸 이게 뭐예요? 바로 자유. 자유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유, 자유권. 국가의 목표가 개인의 자유보다 중요하게 아니죠. 바뀌었죠. 그죠? 어, 그래서 개인의 자유가 어, 국가의 목표보다 이제 중요하게 여겨진다. 그래서 국가의 목표, 개인의 자유보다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은 계획 경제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틀렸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삼 번입니다. 가에 들어갈 용어로 옳은 것은 인간의 욕구는 끝이 없는 반면에, 그렇죠. 인간의 이 욕구는 끝이 없지만 이를 채워줄 돈이나 시간과 같은 자원은, 리소스는 뭐 돼 있어요? 한정되어 있죠. 몇 개 없죠. 그래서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늘 무슨 문제? 그래요. 경제 문제. 경제 문제에 직면한다. 그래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어, 나라마다 다른데 크게 개인의 자유를 존중하는 방식. 이건 뭐예요? 그렇죠. 어, 무슨 경제? 그렇죠. 시장 경제. 시장 경제가 있고 체제가 있고 국가 계획을 중시한다. 이거는 뭐예요? 그렇죠. 계획 경제죠. 계획 경제 체제. 그래서 어, 시장 경제 체제가 있고 그다음 계획 경제가 중시하는 방식이 있다. 다르죠. 그죠? 무슨 문제를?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어, 방법이에요. 경, 어, 경제 문제는 economic problem이라고 할 수 있고 문제니까, 그죠? 그래서 문제니까 이제 problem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체제는 우리가 뭐라고 해요? 그렇죠. 시스템이라고 하죠. 시스템. 시스템이라고 하고 위기는 그렇죠. crisis죠. 그래서 어, 경제 성장은 성장은 그렇죠. 그로스. 음, 그로스. 그래서 그로스. 그래서 경제 성장, 경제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하는 겁니다. 음. 사 번 다음 가에 들어갈 경제 주체로 옳은 것은? 가에 들어갈 경제 주체는 어, 경제 주체는 몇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있잖아요. 경제 주체. 그래서 어, 그 agenda가 agendas가 이제 경제 주체는 어, 이 뭐가 있어요? 가정이 있죠. 우리 우리는 또 가정을 뭐라고도 하냐면 가계라고도 해요. 가계. 그리고 어, 개인을 가계, 그 다음에 기업.
기업, 기업, 그 다음에 정부. 그래서 그 가계하고 기업하고 가, 가계를 이제 집, 집이라, 집에서 이제 household를 이제 가계라고 해요. 그래서 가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 기업은 이제 기업, firm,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정부는 어, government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government, 음. 그래서 요, 요 세 개가 이제 요 세 개가 가정하고 기업하고 정부가 요, 요 세 개가 뭐예요? 이제 경제 주체예요. 경제 주체. 경제 주체. 어, 그래서 그 경제 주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요 어떤 경제 주체, 가정을 말해요, 기업을 말해요, 정부를 말해요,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거는 시장 경제 체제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베네핏을 위해서 노력하고 경쟁한다. 하지만 자유로운 경쟁 과정에서 부작용이 발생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부작용. 어, 제대로 되지가 않는 거죠. 그죠? 부, 부작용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 부작용은 우리가 대부분 이제 어, 내가 약을 먹었을 때 감기 낫기 위해서 약을 먹잖아요. 어, 약을 먹는데 감기는 안 낫고 오히려 어, 뭐 얼굴에 피부병이 생겼다. 그러면 그걸 뭐라고 해요? 그렇죠. 그 부작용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자유로운 경쟁 과정에서 부작용이 발생하는 생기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시장 경제 체제에 부작용을 해결하기 위해서 누가 개입을 하죠? 그렇죠. 정부에서 개입을 해야죠. 정부에서, 나라에서 개입을 이제 불가피하다. 꼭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이는 더 많은 사람들의 자유로운 선택과 공정한 경쟁을 어, 보장하기 위한 노력이라고 할 수 있다. 국가가 개입을 하는 이유는, 정부가 개입을 하는 이유는 더 많은 사람들의 자유로운 선택과 공정한 경쟁을 보장하기 위한 노력이다라고 이렇게 왜 국가가 어, 개입을 하나요? 더 많은 사람이 자유롭게 선택하게 하기 위해서, 또 공정한 어, 그런 경쟁을 어, 하기 위해서, 페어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 국가가 개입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정부가 되겠네요. 네, 오 번. 다음 정책들의 이 공통점, 정책의 이제 공통점은 뭔가? 독과점, 이제 독과점. 독과점 뭐예요? 그렇죠. 자기 혼자서 다 이제 어, 그 하는 그런 가게를 독과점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독과점들이 이제 돈이 자기 혼자 여기서 이 땅에서는 우리가 다 이제 다 팔 거야. 너희들은 팔지 마. 여기 여기 이쪽 지역에서는 우리가 우리 혼자서 장사할 거야. 이렇게 하는 게 독과점이거든요. 그 독과점 기업에 대해서 규제를 하죠. 정부에서. 그리고 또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기업에 대해서도 또 규제를 하죠. 하지 마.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regulation을 하는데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기업에 대해서도 규제를 하고 저소득층, 그 로우 인컴 층 있잖아요. 그래서 저소득층을 위한 복지제도도 마련을 하고 누가? 국가에서, 그죠? 어, 그래서 어떤 게요? 이건 공통점은 국가에서 개입을 해가지고 시장 경제에서 일어나 자유로운 경쟁 체제에서 생기는 부작용을 어, 막기 위해서 시장 경제 체제를 보완을 하는 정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부 개입을 통해서 시장경제 체제를 보완하는 정책이 독과점 규제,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기업에 대한 규제, 저소득층을 위한 복지제도 마련, 이런 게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음, 계획경제를 뭐 지향한다, 하고 싶다, 어, 지향한다라는 것은 이제 하고 싶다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향한다. 그리고 시장 경, 시장의 경쟁을 우선시한다. 그 다음에 어, 개인의 사유재산권을 중시한다. 이거는 이제 아니죠. 여기는 시장경제의 어, 부작용을 어, 규제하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다음 헌법 조항에 따른 한국 정부의 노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국가는 균형 있는 국민 경제의 성장 및 안정과 적정한 소득의 분배를 유지하고 시장의 지배와 경제력의 남용을, 아까 시장의 지배와 경제력의 남용에 아까 독과점 있잖아요. 방지하며 또 경제 주체 간의 조화를 통한 경제 민주화, 어, 경제의 민주화, democracy를 하자는 거죠. 그래서 민주화를 위하여 어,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국가가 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이걸 하는 노력은 그죠? 공정거래위원회 독과점 기업 규제 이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런 국가에서 개입을 해가지고 어, 경제 민주화가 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거라고 할 수 있죠. 이번에는 구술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구술형. 자, 경제체제랑 경제체제가 몇 가지 있다고 그랬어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 한국은 완전 그런 시장 경제도 아니죠. 시장 경제에 가까운 가장 기본은 시장 경제인데 시장 경제가 너무 지나치게 자유를 보장하다 보니까 돈이 너무 많은 기업들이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규제를 하는 거. 그래서 이제 수정 음, 시장 경제된 자본주의 이렇게 해서 좀 보완하는 게 있죠. 규제를 하는 게. 그래서 경제체제라는 어떤 사회에서 경제 문제를 해결해 가는 방식인데요. 현대는 대표적으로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시장경제체제는 뭐냐면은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을 중시하여 사유재산권을 인정하는 게 시장경제체제고, 계획경제체제는 뭐냐면 국가나 정부 계획에 따라 결정하며 사회적 목적을 중시하기 때문에 사유재산권이 충분히 보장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은 기본적으로는 뭐라고요? 그렇죠. 시장경제체제를 채택했다고 그랬죠. 그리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장경제체제를 채택해서 개인의 경제 자유의, 경제활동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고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럼 질문 봅시다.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표적인 경제체제 두 가지는 뭐가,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시장경제체제하고 계획경제체제가 있다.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시장경제체제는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을 중시하여 사유재산권을 인정하는 특징이 있다고 했고요. 계획경제체제는 국가나 정부의 계획에 따라 결정하며 사회적 목적을 중시하기 때문에 사유재산권이 충분히 보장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고 했죠. 그리고 이 번, 한국이 채택하고 있는 경제체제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한국은 기본적으로 시장경제체제를 채택을 해가지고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개인의 경제활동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한국에서 경제활동의 자유를 보장하는 사례, 사례를 한 가지 제시해 보세요. 한국에서는 경제활동의 어, 자유를 보장하는 사례는 또 뭐가 있을까요? 어, 한번 봅시다. 자, 어, 일 번 문제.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표적인 경제체제 두 가지는 무엇인가요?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면서 이야기하면 돼요. 이거는 읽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요. 시장경제체제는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을 중시하여 사유재산권을 인정하는 특징이 있고, 계획경제체제는 국가나 정부의 계획에 따라 결정하며 사회적 목적을 중시하기 때문에 사유재산권이 충분히 보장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여러분은 요거 두 개만 이야기를 해도 돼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이야기를 하고 싶으면 이제 이야기를 해도 되는데, 어, 여기 조금 쉬운 거 일 번 문제는 좀 쉽잖아요. 대부분. 그 다음에 이 번, 한국이 채택하고 있는 경제체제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그죠? 가지고 있나요? 한국은 무슨 경제체제라고요? 그렇죠. 시장경제체제라고 했죠. 그래서 한국은 시장경제체제를 채택하여 개인의 경제활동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한국에서 경제활동의 자유를 보장하는 사례를 한 가지 제시해 보세요. 누구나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자유롭게 가게, 어, 가게나 또 뭐를 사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회사를 창업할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서 청년 창업 지원, 소상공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누구나 회사를 어, 만들고 또 가게를 또 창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인터넷, 어, 그 인터넷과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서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유튜브, 배달 앱 등을 통해 누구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이 경, 시장 경제하고 그 다음에 계획 경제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요 정도면은 잘 또 이야기를 그 주어진 걸 가지고 잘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자, 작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시장경제 체제를 보완하는 한국 정부, 그죠? 그래서 보완, 아까 보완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독과점 같은 걸, 어, 또, 독과, 독과점 음, 또 하지 못하도록 또 규제를 하고, 또 환경오염 일으키는 어, 그런 기업에 대해서 규제를 하고, 또 저소득층을 위한 복지정책 만들고 마련하고, 이런 것들이 시장경제 체제를 보완하는 한국 정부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시장경제 체제에서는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할까요? 시장경제 자기 이익을 어, 이익을 위해서 너무 심하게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좀 어느 돈이 많은 사람은 너무 돈을 많이 벌게 되고, 돈이 없는 사람은 너무 또 가난하게 살게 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힘이 있는 회사들이 또 자기들만 또 팔려고 하고 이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을 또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해 나갈 수 있을까 한번 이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경제 체제에서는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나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시장경제 체제에서는 자유로운 경쟁 과정에서 이게 빈부격차가 심해져 경제적 약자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좀 돈이 좀 없는 사람들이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그죠? 어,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럼 한국 정부가 경제활동에 개입하는 이유는?
한국 정부는 이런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 경제에 개입한다. 어떻게 해가지고 어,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경제에 개입을 하죠. 어, 그래서 어, 공정거래위원회를 통해 독과점 기업이 다른 기업이나 소비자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규제한다. 그죠? 그리고 또한 어, 다양한 복지 정책을 통해 음, 그리고 어, 또 다양한 복지 정책을 통해 저소득층, 장애인 등의 경제적 약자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지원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 경제를 이게 보완하기 위해서 한국의 제도들, 아까 독과점 규제라든가, 이 공정거래위원회를 통해서 독과점 기업이, 어, 기업이 어, 다른 기업이나 소비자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규제를 하는 거라든지, 어떤 것, 어떤 정책이 있는지, 어떤 제도가 있는지 보완하기 위한 제도, 그리고 또 다양한 복지 정책을 통해서 저소득층, 장애인들의 경제적 약자들 소외되지 않도록 지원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리고 아까 우리가 또 어, 공부를 했던 것처럼 음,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또 기업에 대해서 규제하는 거, 요런, 요런 것들이 이제 적어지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경제 체제에서는 이 자유로운 경쟁 과정에서 빈부격차가 심해져 경제적 약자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런, 어, 이런 문제점이 생길 수 있고, 그래서 뭐 어떻게 하냐면 한국 정부는 이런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경제 문제에 어, 개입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경제 문제에 개입한다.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고 어떻게 개입하는 게 어떤 방법이냐면 공정거래위원회를 통해 독과점 기업이 다른 기업이나 소비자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규제를 하고, 그 다음에 또한 다양한 복지정책을 통해 저소득층, 장애인 등의 경제적 약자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지원한다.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경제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려 아니고 또 육 단계 이 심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 것들이 괜히 뭐 단어만 어려운 거지 오 단계보다 훨씬 쉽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런 문제를 다뤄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십삼 과 한국의 경제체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십사 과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